지역예비군은 행정구역 단위로 지역대, 기동대 및 중대로 편성하며 기동대 및 중대는 이하의 소대, 반 및 분대를 편성한다. 자, 지역예비군은 행정구역. 자, 기출 행정구역을 관할구역 나왔어요. 24년도 후반기. 자, 오전에 얘기했죠. 자, 예비군법은 전부 다 관할구역, 방위협의는 행정구역. 자, 훈령은 조편우는 국통처에 입력하기 때문에 행정구역. 자, 중요합니다. 행정구역. 단위로 지역대, 기동대 및 중대 이렇게 됐어요. 자, 지역대, 기동대, 중대. 자, 기동대가 들어갔는데 사실 이 기동대는 없어도 관계없어요. 왜 그래요? <clears throat> 기동대가 중대급이죠. 중대급. 근데 지역대, 기동대 및 중대로 기술했어요. 그럼 우리 예비군법은 자, 시행령 5조 2항 연대대대 지역대죠. 연대대대 지역대. 연대대대 지역대는 장관 필요 인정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여기는 연대대대 없고 지역대. 아까 얘기했어요. 예비군법 연대대대 지역대가 장관 필요 인정인데 훈령은 지역대가 일부 창설되고 있다. 자, 35사에 임실관리대대. 자, 지역대는 순창에 지역대가 창설됐다 얘기했어요. 예. 자, 중대를 편성하며 기동대 및 중대는, 자, 기동대 및 중대는 예하의 소대반을 편성한다. 또 변대 편성 맞죠? 다만 원역간 통분, 예비 자원과 작전지역의 여건을 고려하여 국방부 장관이 정하는 기준에 따라 부대를 통합하거나 분리하여 설치할 때 원역간 통분 맞죠? 이거는 예비군법 똑같아요. 원역간 통분. 자, 원역간 통분 할릴 수 있다. 근데 이 원역간 통분이 생략해도 관계없어요. 자, 예비군법에서 원역간 통분 생략해도 관계없다. 근데 원역간 통분에 걸리는 게 예비군법 연대대대 지역대 중에 지역대 중소분대 있는데 여기는 저 중대입니다. 중대. 아까 얘기했죠? 예, 천안에 있는데 도심 지역 같은 경우는 동이 분동된다. 그리고 면대 같은 데는 자원이 부족한 데는 이게 뭡니까? 통합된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원역간 통분. 자, 기출 작전 지역을 네모로 나왔어. 원역. 자, 이렇게 나왔다는 거죠. 이렇게. 자, 작전 지역을 네모 집어넣어라. 뭡니까? 원역간 통분. 자, 여기서 일반적으로 나올 수 있는 것은 국방부 장관은 뭐 수임장, 총장 나올 수 있어요.
자, 코드 원약관 예빈법 동일합니다. 2항. 1항에도 불구하고 다른 지역 예빈자원이 부족하거나 그 밖에 불가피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예비장준부 예빈대원을 시군구 내 인접지역 확산 편성할 수 있다. 자, 예빈법 똑같습니다. 시행령 5조 3항 다부불 구인부대 편성이 있다. 똑같죠? 다부불 구인부대 편성인데 여기는 3조 1항 1호, 예, 3조 1항 1호 예비장준부 그때 풀어줬어. 예비장준부는 시군에, 자, 노량진의 소대장이 부족할 때는 뭡니까? 예, 흑석동에 인접지역에 있는 흑석동의 예비를 노량진 소대장이 할 수 있다. 자, 이건 뭡니까? 병은 안 됩니다. 자, 20년 후반기에 예비병 나왔네. 탈락. 자, 시군구 내 인접이죠. 그러니까 동작구 내 인접. 자, 읍면동 인접입니다. 자, 24년도 후반기 인접 지역을 또 네모로 나왔어. 자, 붙어 있어야 된다. 자, 노량진동과 흑석동이 붙어 있어야 된다. 인근은 안 됩니다. 예, 민방위가 인근입니다. 예. 자, 다부불구인다. 이거는 예빈법 동일합니다. 1호, 예, 예비장준부다. 자, 예비병 탈락. 그리고 일반적으로 시군구 내 인접인데 내자를 빼고 잘 나와. 예. 또 이렇게 나올 수 있죠. 시군구로 읍면동 나오면 틀려. 읍면동 인접이 아니죠. 예, 시군구 동작구 내에서 인접. 그러니까 동작구 내에 읍면동 인접이 되는 거죠. 예. 자, 3항. 1항에도 불구하고 국방부 장관이 지역방위 위하여 특히 필요한 장관 지방특필. 여기도 예빈법 시행령 5조 4항. 예. 자, 장관 지방특필 경우 지역 예비군 대원 중에서 선발된 사람, 지역 맞죠? 예, 직장은 안 된다. 지역 예비군. 특전 예비군 지역대 중대 여성 예비군 소대 등 예비군부대 편성할 수 있다. 자, 여기는 예빈법 특전 예비군 지역대는 서울시 없는 시도. 자, 중대는 뭡니까? 특자 시군구. 맞죠? 특전 예비군 중대 기동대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여성 예비군 소대는 예, 예빈법에는 아직 반영이 안 돼 있어. 예. 자, 등하면 뭐 기동대라든지 타격대. 자, 예빈법 동일합니다. 편성할 수 있다. 여기는 장관 지방특필. 자, 예빈법 동일하죠. 예빈법에서 장관 필요인정, 장관 지방 필요인정, 장관 임수 필요인정, 장관 자기임수 필요인정 네 가지로 구분해서 예, 강의하고 있어요. 예. 예, 아직까지 시험은 안 나오는데 구분해서 나올 수 있어요.